지금은 지방시대 춘천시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느덧 민선 8기 출범 3주년이 됐는데요. 이번 시간엔 육동한 춘천시장님 모시고 춘천시의 지난 3년과 앞으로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2022년 당선 이후에 춘천시를 위해서 정말 부단히 뛰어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성과들도 많으셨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예, 뭘 얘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난 3년 동안에 정말 부단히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주말 없이 일하고 시민들께서 저를 시장으로 선택된 그 이유를 제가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춘천을 최고의 교육도시로 만드는 그 기초를 만들었다 말씀을 드리고요. 아울러 세계 태권도 연맹본부 유치 등 춘천이 보다 개방화되고 많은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춘천이 오랜 정체에서 벗어나 이제는 전국 초일류 도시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시민적 자신감을 확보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시민들께서 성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 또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춘천시 주요 사업과 지역 공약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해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네.
몇 가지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볼까 싶은데요.
예, 제가 <clears throat> 행정 경험이 있어서 아는데 일하는 입장에서는 큰 국가적인 변화가 있을 때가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지만은 기회이죠. 그래서 그런 변화가 있을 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잘 설명해서 그 정부의 시책에 반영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 춘천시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대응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 공약을 5개 그룹으로 나누고 그중에 18개 세부 공약을 구체적으로 반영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분야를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정원산업도시 춘천, 호수 국가정원이 해당되겠죠. 여기에 관한 내용을 넣고, 두 번째는 저희가 하고 있는 첨단 지식산업도시하고 직결되는 것입니다만은 바이오 허브 대학도시 구현해서 바이오 산업을 본격적인 기반을 확실히 하는 그런 것들을 공약을 통해서 구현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은퇴자 행복마을 조성입니다. 춘천은 지리적으로나 갖고 있는 자원으로나 향후 은퇴자들한테 최적의 그런 주거지가 됩니다. 그래서 시가 선제적으로 이 부분을 치고 나갈 거고 이번 공약에서도 상당히 반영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프라는 뭐 기회 되면 다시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춘천의 어떤 원도심 활성화, 도시의 어떤 활력 제고 등을 위해서 도시 재생을 더 확실히 하고, 시가 지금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캠페이지의 도시재생혁신지구 아니겠습니까? 이런저런 어려움도 있지만은 이것이 대통령 공약에 반영됨으로써 확실하게 추진될 수 있는 탄력을 확보했다는 말씀드리고요. 시민들 성원의 덕분으로 시가 하고자 하는 것들, 필요한 것들은 거의 다 반영을 했습니다. 잘 관리돼서 이것이 시민 생활과 춘천시의 미래로 직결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잘 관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춘천시 하면 이제는 바이오 산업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오랜 시간 기반을 다져온 만큼 바이오 도시 맏형이라는 수식어도 붙고 있는데요. 여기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제가 어제 미국 출장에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출장지는 보스턴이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아시다시피 보스턴은 세계 바이오 산업의 중심이고 성지입니다. 저희가 쉽게 얘기하지만은 저희 역시 대한민국의 그 보스턴, K 보스턴을 추구하고 있는 도시가 바로 우리 춘천입니다. 춘천의 바이오 역사는 굉장히 깁니다. 30여 년 전에 백예섭 시장께서 정말 열정 하나로 춘천의 미래를 위해서 도입하고 노력하신 것이 바이오 산업이었습니다. 아마 바이오 산업이 지금 전국적으로 경쟁 상태에 있지만은 어느 크지 않은 도시가 스스로의 노력과 투자에 인해서 이렇게 바이오를 성공시킨 도시는 전국의 유일한 도시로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 들어서 춘천의 바이오 관련된 매출이 5년 연속 1조 원이 넘습니다. 작년 경우에는 1조 5,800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가히 괄목할 만한 성장이고 춘천이 각 지역으로부터 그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 바이오 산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스턴에 가서 바이오 USA라는 세계적인 그 전시회도 참여했습니다. 거기에는 춘천의 바이오 기업이 9개나 참여를 했습니다. 이것은 과거로 생각하면 상상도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의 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번에 미국 가가지고 K-바이오X라고 미국과 한국에 있는 그 생물산업 바이오 쪽에 학자들의 그 네트워크입니다. 거기하고도 MOU를 맺는 등 긴밀한 그 협력을 강화했는데 그 근저에는 앞으로 춘천의 바이오가 국내를 넘어가지고 세계 시장에 진출하고자 하는 큰 포부를 거기에 남기고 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이오도 있지만 춘천하면 또 자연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네.
산림과 호수가 어우러진 도시인데요. 정원 산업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호수 지방정원 조성을 위해 또 노력 중이시라고요.
제가 이제 최근에 전국적인 그 정원 붐입니다. 전국의 모든 자치단체들이 그 정원 조성을 위해서 나서고 있죠. 그 발단은 아마 순천만 정원의 성공일 겁니다. 순천에서 2013년도에 정원 세계 엑스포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순천만 정원이 이제 성공을 했고 그것이 최초의 국가 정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좋은 여건을 갖고 있는 우리 춘천이 순천만 이상으로 정원 산업에서 그 성공하는 그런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대상 지역은 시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상중도입니다. 상중도에 호수 지방 정원을 먼저 조성합니다. 아울러 그 상중도에는 정부가 국가 정원 소재센터를 만듭니다. 이게 엄청난 자산이 됩니다. 정원과 관련된 모든 실험, 그 자재 그런 것들이 이제 춘천에서 실험이 되고 만들어지는 그런 국가기관이 상중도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전국 최고의 정원을 만들고 또 도시 전체를 정원화하는 데 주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와 연계해가지고 정원 엑스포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늦지 않게 춘천이 국내적으로는 정원산업 박람회를 개최하고 국제적으로는 정원 엑스포를 개최할 수 있는 준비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춘천은 또 위치상 수도권과 강원을 잇는 자리에 있는데요. 이 교통의 중심지로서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도 계속해오고 계시다고요?
예, 춘천이 이제 앞으로 교통의 중심지가 될 겁니다. 첫째로는 서울하고 근접성이죠. <clears throat> 지금이 ITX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조만간에 2008년 말이나 9년 초에 속초까지 연결되는 KTX가 완공이 됩니다. 춘천이 KTX를 보유하는 그런 도시가 되겠죠. 두 번째는 2030년 목표로 서울의 광역철도가 연계되는 게 되죠. GTX-B 라인은 이제 현재는 그 인천 송도부터 마석까지 연결이 되는데 이것이 춘천까지 연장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1시간 내에 서울 중심부에서 춘천역까지 오게 되는데 그렇게 상정을 하면은 춘천은 아예 이제 수도권 도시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광역적으로 보면은 이제 저희가 정부 계획에 반영시키려 노력하는 그런 그 인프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원주에서 춘천까지 철도를 연장하는 것입니다. 강원도 철도도 이제 격자망으로 만드는 것들을 지금 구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울러 그 중앙고속도로가 춘천에서 멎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철원까지 연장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노력을 해가지고 또 새 정부하고 적극 협의해가지고 그 중앙고속도로가 철원까지 연장될 수 있도록 노력을 배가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시장님 말씀을 들으니까 또 앞으로의 춘천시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장님의 앞으로의 바람과 목표를 담아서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제가 지난 3년 동안 한 얘기를 주마간산격이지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은 저는 부족함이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천의 미래, 춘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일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렵더라도 우리가 미래를 생각하고 뛰어나갈 때 춘천은 전국적인 그 초일류 도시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더 노력하고 춘천시장이 더 시정이 더 효율적이고 성과를 쌓아가는 그런 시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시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민 여러분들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가면서 또 춘천이라는 도시를 갖다 전국 최고의 따뜻하고 배려 있는 그런 좋은 공동체로 만들어가면서 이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가 짧지만은 시민들이 주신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욱 발전할 춘천시의 모습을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육동한 춘천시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